안녕하세요, 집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로 포스트잇 노트 같은 거를 만드는 방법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지난 학기에 어, 공부할 때 그냥 노트에 적는 건 조금 재미없고 지루할 때가 있어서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서 거기에 대충 종류별로 정리하고 했는데 꽤 괜찮고 이런 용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너무너무 만들기가 너무 쉬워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걸 만들려면 이 Over라는 앱이랑 이 Keynote를 저는 사용했는데요. 일단 Keynote를 켜볼게요. Keynote에서 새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면 이런 게 나오는데 일단 이거는 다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표를 추가할 거예요. 표를 추가할 건데 여기 이런 종류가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여기서 이 맨 마지막에 있는 이거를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선으로 된 걸로 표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이거 표 칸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데 좀 모눈이 컸으면 좋겠다 하면 모눈 큰 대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엄청 많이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임의의 넘버로 삼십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걸 정사각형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걸 이렇게 옆으로 옮기면 이게 width랑 height 나오는데 똑같은 숫자로 맞추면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러면 정사각형 맞추면 이렇게 스퀘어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서 카피를 해볼게요. 그럼 지금 이, 지금 카피가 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Over 앱을 실행을 해볼 건데 Over 앱을 실행하면 이런 게 나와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저는 지금 화이트 배경을 넣어줄 거예요. 정사각형 하고 싶으시면 정사각형 하면 되고 아니면 다른 크기로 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그 모눈을 붙일 거예요. 이 모눈을 이렇게 꽉 키워서 이 정사각형에 꽉 차게 한 다음에 이거를 저장을 해볼게요. 여기서 저장을 한 다음에 그러면 이 모눈이 하얀색 배경으로 저장이 됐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만약에 이렇게 지금 조그맣게 가운데다가 두고 이 색깔을 바꾸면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주변에 색깔을 넣었을 때 배경색도 바뀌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한다고 치고 이 배경색을 바꾸면 이렇게 모눈도, 모눈 뒤에도 노란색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만약에 이 노, 모눈을 다른 색깔로 하고 싶으시면 물론 이렇게 해도 좋겠죠? 근데 저는 하얀색 배경으로 남겨두고 싶어서 아까 저장을 했고 이제 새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다시 한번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뭐 아무 색깔이나 상관은 없는데 일단 저는 화이트로 해볼게요. 똑같이 하나를 만듭니다. 그럼 지금 새로 만들어졌죠? 여기에 이미지에서 아까 저장한 그거를 불러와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두면 아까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뒤에 배경 색깔을 바꿨을 때 지금 보면 노란색인데 가운데는 하얀색으로 남아서 글씨를 썼을 때 배경이 하얀색인 걸 알 수 있겠죠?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이 여러 가지 중에서 가운데 그래픽을 눌러볼 거예요. 그럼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는 이제 다양한 것들을 프로 버전 아니면 어, 무료로 몇 개씩 있는 거를 공유하는 데인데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Best Summer Ever 이거를 하고 싶었다고 하면은 저는 보통 마음에 드는 걸 누르다가 여기 이렇게 프리라고 있는 거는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프로 버전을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 왜냐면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은 아니라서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 이렇게 프리 버전 있는 것 중에서 골라 쓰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너무너무 마음에 드신다면 프로 버전을 구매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클릭을 해서 하나 가져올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갖고 왔고, 뭔가 수영을 하니까 뒤에 배경색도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어졌어요. 저는 약간 탁한 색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바꿔볼게요.
또 하나 불러올게요. 아까 했던 거 중에 뭔가 있는, 음, 이 파인애플도 여기다 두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돌리면 다 돌아가거든요. 하고 싶은데 뭔가 이 모눈 뒤로 넣고 싶다 하시면 여기 층에서 레이어를 모눈 뒤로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또 해볼게요. 지금 막 즉흥적으로 만들고 있어서 음, 뭐가 나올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알로하. 이렇게 여기다 놔야지. 가운데 들어올까? 가운데다 놔야겠어요. 이거를 여기저기 옮기다 보면 가운데 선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조금 밑으로 넘겨야겠어요. 조금 줄여서 짜잔. 그러면 벌써 이렇게 여름 느낌 나는 게 만들어졌죠. 조금 더 추가를 아까 했던 거에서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벌써 하나가 완성이 됐죠. 이거를 여기서 바로 어, 카피해서 쓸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보통 이걸 저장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두고두고 쓰려고요. 일단 그럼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졌고 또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테마에서 갖고 온 거를 다 지운 다음에 또 그래픽을 눌러서 여기서 Recent Collection See All 누르면 진짜 많거든요. 저는 되게 되게 많이 봤는데도 아직 끝까지 다 보지를 못했어요. 주제도 엄청 많고 예쁜 것도 엄청 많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갤럭시를 봤다고 했을 때 어, 이게 마음에 든다 하면은 이걸 클릭하잖아요. 그럼 아까처럼 스티커를 넣는 방법도 있지만 이거를 키우고 아까 있던 모눈을 앞으로 불러오면 이런 포스트잇도 완성이 됩니다. 근데 모눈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서 키운 다음에 가운데 줄 맞춰서 둘게요. 그럼 벌써 이렇게 됐죠? 또 저장하면 또 이렇게 됐고, 이게 시기에 따라서 나오는 게 달라지는데 이번 유월은 엘지비티큐라서 그런 것도 많이 있고 여름도 많이 있고 Father's Day 맞이해서 그런 거 나온 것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내리다 보면 여기 Collected가 있는데 이거는 저장을 해둔 거예요. 제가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약간 프리인 거를 찾아 쓰는 편인데 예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저장을 해두고 나중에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음, 이런 건 그냥 이거 자체로도 포스트잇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키워서 저장해서 쓰면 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굿노트에 가서 불러오기를 해서 쓰면 돼요. 한번 불러오기를 해볼게요. 여기 사진에서 아까 만든 거 갖고 오면 되는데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것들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